요 직선의 의미가 중요해. 자, 일단 풀어보자. 자, 먼저 요 그래프 그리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이게 뭐지? 맞나 문제가? 맞지? 자, 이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뭘 그려봐야 되냐면 이 방정식을 지금 우리가 당장 풀 수는 없으니까 요 합성함수 그래프 그려보자고. 무슨 말이냐면 g dot 에프엑스가 뭐냐면 어, 얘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니까 절대값에 이거거든? 그럼 얘 그래프 그려서 뒤집으면 돼. 맞지? 근데 이쁘게 적어보자. 어차피 절대값이니까 이렇게 적어도 관계없거든? 됐지? 자, 그려볼게. 그래서 어차피 양수근이니까 뭐 음수적으로 그릴 필요도 없어. 봅시다. 자, 이 그래프의 점근선이 영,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걸 뒤집어 올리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갈 거야. 자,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뒤집었으니까 뭐가 되겠어, 이 선이? 일이 되겠지. 물론 이게 지금 이 문제에서 필요 없긴 한데 이 점근선도 되게 중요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상태. 여기는 그릴 필요 없어. 어차피 양수인 근만 볼 거니까. 그럼 여기다 무슨 말이냐면 이 그래프에다가 지엑스 그래프, 에이치엑스 그래프를 그려보겠다는 거야. 지금 에이치엑스가 직선이거든? 직선의 그, 그래프를 그려서 이게 교점이야, 교점. 교점이 x좌표잖아, 그지? 맞냐? 그럼 교점의 x좌표가 세 개 나오도록 꺼보란 거지. 그럼 꺼보면 뭐 대충 이렇게 끌 수 있거든? 근데 그 근의 비가 일 대 이 대 삼이 돼야 돼. 교점의 x좌표가 일 대 이 대 삼 정도가 돼야 한다고. 그러니까 직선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대충. 이런 식으로. 어이, 큰일 났다. <laughs> 아니야, 다 이거. 다시 그려보자. 어떻게 꺼야 되는 거야? 일 대 이 대 삼이 되려면. 오케이. 감 잡았어. 몰라, 등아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가 첫 번째 근이고, 여기가 두 번째 근이고, 여기가 세 번째 근인 거야. 그런 이야기거든. 근데 이게 일 대 이 대 삼이란 소리니까 여기가 K가 되면 여기가 뭐가 되겠어? 이 케이가 되면 여기 삼 케이라 이 말인 거야. 근데 그렇게 되면 뭘 구하라냐면 이 세 근의 합을 구하래. 한마디로 이 문제 뭘 구하는 문제야? K를 구하는 문제가 되는 거지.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면, 물론 이 그래프식이 직선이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비긴 한데 절대 이렇게 푸는 뜻은 아니야. 요 놈이랑 이 그래프 교점 찾으시고 요 놈과 요 놈의 근 찾아서 일 대 이 대 삼이다 해라 이런 말 뜻이 아니라고. 그 말이 아니라 얘는 그냥 왜 준 거냐면 직선이라 의미밖에 없는 거야. 직선이라 의미밖에. 그냥 직선이다 말하자는 거지 이 직선식을 구하라는 뜻이 아니야. 무슨 소리냐? 직선이 지나가는데 이게 다 X축이랑 수직 상태가 된 거니까 다 직각이거든. 그럼 여기가 지금 일 대 일 대 일인 거고 뭘 사용하자는 걸까? 닮음을 사용하자는 거지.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인 거지. 평행선이 세 개 있어. 뭐 이게 꼭 간격이 같을 필요는 없어. 간격이 같을 필요는 없고 그냥 이렇게 대충 세 개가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 선을 두 개를 긋잖아? 그럼 무조건 뭐가 돼? 얘 대 얘는 얘 대 얘가 되는 거지. 뭐 이런 관점을 사용하자 이 말인 거야. 그럼 잘 보시면 여기가 지금 일 대 일 대 일이니까 여기 몇 대 몇이야? 일 대 일이지? 그럼 여기도 몇 대 몇이야? 일 대 일인 거거든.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여기가 일 대 일이라는 말이 실제로 여기도 일 대 일이라는 뜻인 거야. 그럼 그게 무슨 소리냐? 요 점이랑 요 점의 중점이 얘라는 뜻인 거지. 그렇게 받아들이자는 거지. 이 둘의 중점이 여기다 이렇게 문제를 풀자는 거야. 이 직선을 쓰라는 뜻이 아니고. 저 직선은 그냥 직선을 가르쳐주기 위한 하나의 도구에 불과했던 거지. 괜찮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중점. X좌표도 평균이 나와야 되고 Y좌표도 평균이 나와야 되는 거지. 인정? 그럼 시작해볼게. 여기를 그냥 A점, B점, C점이라 해볼게. 그럼 A점의 좌표는 얼마야? K, 자, K를 여기다 대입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래프가 원래, 원래 이렇게 생긴 거거든? 원래 이렇게 생긴 거니까 그냥 K를 여기다 대입하시면 돼. 괜찮지? 그럼 뭐가 돼? K분의 일 빼기 일 되는 거야. 됐어? 그 B점 좌표를 적어보자. B점 이 그래프가 얘였는데 그걸 뒤집어 올렸단 말이야. 그럼 이 케이를 여기 대입해서 바꿔줘야 되는 거지. 괜찮아? 그럼 좌표 얼마가 되겠어? 이 케이 얼마가 되겠어? 여기다 이 케이를 대입한 것을 부호로 대줘야 돼. 바꿔줘야 된다고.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이 케이분의 일 플러스 얼마가 되겠어? 일이 되는 거지. 그 다음 C점의 좌표는 얼마가 되겠어? 삼 케이, 얘도 마찬가지로 원래 그래프 이렇게 썼던 걸 뒤집어 올렸으니까 마이너스 삼 케이분의 일에 플러스 얼마가 되겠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문제가 뭐라고? 요 두 점의 중점이 얘란 말이야. 요 둘의 중점이 얘다 이거지. 됐지? 그럼 어떻게 돼? 요거 두 개 평균 내면 얼마다? 얘다 이 말인 거야. 그럼 최종식이 뭐가 되는 거야? 케이분의 일 빼기 일하고 마이너스 삼 케이분의 일 빼 플러스 일하고 더하면 더하면 뭐가 돼? 가운데 놓으면 몇 배가 돼? 두 배가 된다 이 말인 거야. 이렇게 식을 세워서 여기 있는 K를 구하면 세 점이 다 나오게 되는 거지. 자, 이게 상당히 중요한 관점이란 거야. 무슨 관점이냐? 직선이 하는 역할이 뭐냐 이거지. 직선이 하는 역할은 그냥 닮음 상황을 설명해주는 도구인 거야. 닮음 상황을 설명해주는 도구다 이거지. 자, 그걸 잘 이해하셔야 돼. 상당히 중요한 출제 방법이야. 알겠어? 정리가 되죠? 오케이. 자, 그럼 넘어간다.